자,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, y, z에 대해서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z 값을 구하시오. 그랬어. 자, 여기 지금 보니까 x 플러스 이 와이 보이고 여긴, 여긴 z가 있지. 이 z 없앱시다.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제트가 마이너스 십일이고요. 여기다 이를 곱하면 사 엑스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이 제트가 십사가 돼서 둘이를 이렇게 더해버리면 오 엑스 플러스 y가 얼마가 돼? 어, 삼이 되는 거죠? 어, 그지? 오 엑스 플러스 y가 삼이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요 식을 갖다가 또 여기다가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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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식을 가져와서 가감을 해. 오 엑스 플러스 십 와이 마이너스 십오. 그러면 이거를 빼면 이제는 마이너스 구 와이가 되겠고 십팔이 되겠지. y 얼마 되는 거야? y 마이너스 이 되는 거야. y 마이너스 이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오 엑스가 오니까 x 얼마 돼? 일 돼요. 그죠? 어. 자, 이제, 이제 이, 이 식에다가, 이 식에다가 넣, 넣을게요. x가 일이니까 이. 그 다음 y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. 플러스 z가 칠이니 z 값은 얼마가 된다? 삼이 된다. 이런 얘기잖아. 그죠? 그러면 x 더하기 삼 와이 플러스 z라고 했으니 일, 그 다음에 빼기 육 플러스 삼 해서 답은 얼마 나온다? 마이너스 이가.